몽유병과 그리고 무의식에 관련돼서 하나 여쭙고 싶은데요.
네. 몽유병. 네. 네, 네.
어, 저희 제가 어렸을 때 친구 옆에 살던 친구가 예, 몽유병으로 고생을 해서 주변 어른들이 많이 고생, 그러니까 걱정을 하셨는데요.
음. 그렇습니다. 음.
어, 밤에 이제 자다가 일어나서 예, 옷도 갈아입고 밥도 먹고 이제 이런 행동을 통해서 주변 어른들의 걱정을 많이 끼쳐드렸던 기억이 제가 나거든요.
벌떡벌떡 일어나요. 오줌, 그렇습니다. 어, 사실이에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서 예, 몽유병이 그 무의식에서 발생을 했는지 예, 큰 스님의 법문을 듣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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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로 맞으세요. 네. <clears throat> 네. 아, 제 주변에도 그 몽유병을 앓는 분이 계셨어요. 앓는다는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잘 들어두세요. 몽유병은 아직도 원인을 몰라요. 그리고 두뇌 세계에 관한 한 아, 여러 가지 그 치료법들도 있고 그러지만 모르는 게 더 많아요. 그리고 사실은 모를 수밖에 없는 게 티끌 하나에 우주가 들어있는 것처럼 세포 하나에 우주가 들어있는데 인간의 능력 가지고 우주를 다 알 수 없잖아요. 두뇌 세포는 더합니다. 다른 것들은 <clears throat> 이른바 말하면 <clears throat> 적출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뭔가 아니 모르못도나 뭐 할 수 있지만 어? 이 두뇌, 인간의 두뇌 같은 거는 모르못도 두뇌 가지고 연구하고 하긴 하지만 말이죠. 어? 원숭이 두뇌 가지고 하지만 두뇌는 이거 영역이 참 복잡한 영역이거든요. 죽은 또 시체, 시체 두뇌 가지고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clears throat> 아, 원천적으로 이 그 두뇌를 연구한 학자들이 종교를 잘 모르니까, 종교를 안다 하더라도 불교의 세계의 어떤 그런 심오한 세계를 잘 모르니까 우선 <clears throat> 첫째로 중요한 건 인간의 육신이라는 건 하나의 시스템, 기계란 말이에요. 머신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정교한 기계죠. 근데 그 컨트롤이, 컨트롤 타워가 누구냐? 마음이자 뭔가니 영혼, 영식이라고 했잖아요. <clears throat> 이중구조로 돼 있다니까. 그러니까 육신 있고 그 다음에 식신 있고 법신 있다고. 시스템 그렇게 돼 있어. 그럼 우리가 뭔가 지금 식신, 우리가 보면 식에도 식신이란 말했잖아. 일식, 이식, 삼식, 사식, 오식, 육식, 칠식 말라식, 팔식 알라야식, 이렇게 구식, 뭐 무백정식 이렇게 얘기하는데 식이라는 건 정보거든. 눈으로 보는 걸 찍은 건 안식이야. <clears throat> 쭉 시스템 체계로 돼 있습니다. 그 식이 몸이 원동력이니까 이게 몸에 들어가서 몸을 만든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몸을 조종하는 것도 뭔가 시스템. 근본적으로 에너지는 불멸이니까 근본적으로 조종하는 당체는 부처님입니다. 부처님이 여러 가지 층, 일식, 이식 해서 쭉 해서 안식, 이식, 비식 해가지고 그렇잖아요. 이 눈, 귀, 코, 몸이 달려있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이른바 말하면 여러 가지 어, 시스템을 통해서 눈, 귀, 코, 몸을 통해서 이 몸을 작동시키는 거예요. 삼 차원 세계에 뭔가 합당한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하는 거예요. 부처님의 힘이에요, 이거야. 다 부처님이 움직이는 거야. 이걸 아셔야 돼.
그럼 뭐냐? 어렸을 때 있잖아요. 첫째로 중요한 게 있어요. 어렸을 때 경기 있죠? 경기? 엄마 뱃속에서 금방 나왔어요. 몸을 다 만들어 나왔습니다. 엄마 젖만 먹고 빨리빨리 클 수가 없어요. 엄마 젖만 먹고 엄마, 엄마들 가운데 또 뭐냐면 어, 음식을 잘 먹지 못하고 산후조리를 못하고 건강이 나쁘고 그러면 어때요? 애는 커야 되잖아. 그럴 때 어렸을 때는 말이죠. 이른바 말하면 혼이 몸에서 들락날락거립니다. 이거 어렸을 때 가만히 들어있으면 몸이 윙윙 움직이고 말이죠. 가만히 들어있을 때 그런 거 체험하신 분 계실 거예요. 몸이 이걸 과학이 인정하건 인정하지 않건 간에 몸이 혼에서 그걸 혼줄 낸다. 혼줄. 혼줄 낸다 그러지? 혼줄이 있어. Silver thread. 셰익스피어의 해믈릿인가 어디 보면 여러분 오셀론가 보면 말이죠. 그 문장 전후 구절로 보면 silver thread라고 하는 그 귀절을 절대적으로 영혼이라고밖에 해석할 수가 없어. <clears throat> 근데 왜 silver thread가 영혼, 영혼인가? 그러니까 셰익스피어라는 인간은 상당한 식견이 있던 인간입니다. 영혼의 세계에 대한 통찰력이 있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Silver thread, 혼줄입니다. 혼줄 타고 바깥으로 나가서 실컷 허공에 가서 원래 우린 기체니까 시, 이른바 기성인간이니까 실컷 기를 마시고 다, 다시 들어옵니다. <clears throat> 이게 들락날락하면서 아이가 부쩍부쩍 커지는 거예요. 부쩍부쩍. 그래서 옛날에 <clears throat> 어렸을 때 뭐냐면 그 머리에 숨골 있다 그랬죠. 누르지 말라고 그러고 <clears throat> 정술 있잖아. 어, 우리가 백회라고 그러는데 거기 말랑말랑합니다. 아이들이 들락날락하고. 그래서 아이들 이른바 말하면 아이들 잘 때 잠 잘 때 이 아이들 잠도 방해하면 안 돼요. 같은 침대 자는 것도 사실 별로 좋지 않습니다. 부부가 사랑하니까 할 수 없지만 아이들도 옆에 있다가 잘못해서 혼줄 건드려보면 아이가 허공에 공중에 떠서 신나게 놀고 있는데 갑자기 잘못 잠자다 건드려버리면 이게 확 죽으면 안 되니까 경기하다가 죽는 애들도 있고요. 경기를 잘못하다 혼이 몸에 들어왔는데 잽싸게 들어오다가 잘못 이게 뭔가 혼에 이게 들어가야 되잖아. 손팔이 어 이른바 몸이 다 잘못 이게 배치가 되는 거야. 잘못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곰배팔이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납니다. 그래서 이 유명한 게 경기약을 만든 게 스님이에요. 그래서 어렸을 땐 혼의 상태 젖 먹을 당시엔 그랬는데 이게 점점 몽유병자가 언제 많은가? 아이들 때 많아요.
아이들 때. 어른이 되면 몽유병자가 별로 없습니다. 어렸을 때 대체로 해요. 그럼 뭐냐? 잠잘 때도 뭔가 아니 뭔가 잠자다 벌떡벌떡 일어나서 밥을 먹고 해요. 왜냐? 여러 가지로 커나오면서 뭔가 불비하고 부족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크라이트맨과 디멘트 같은 사람들은요. 중요한 건 렘 수면, 뭐 non-렘 수면, 그러니까 알이엠 수면이라고 얘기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잠을 자는 그런 아이들, 잠을 자는 사람들을 가만히 관찰하면요. 그 유명한 그 디멘트의 보고서에 나와 있잖아요. 뭔가 아니 항상 바깥에 퇴근하고 들어오면 아이가 와가지고 엄마, 어, 아빠 다녀오셔서 인사하던 그런 딸이 노멀한 딸이 있었는데 제가 얘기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된 거 아니? 그날따라 딸이 마중을 안 해주니까 아버지가 애 어디 갔어? 했더니 아 지금 피곤해 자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애방에 들어 가만히 아이 이쁘다. 보더니 어? 애기가 낮잠을 자는데 낮인데 눈동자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눈동자가 왔다 갔다. 한참을 지켜보다 왜 그러나 깨웠어요. 했더니 아, 잤냐 노마야? 했더니 네 아빠 뭐 했는데 꿈꿨냐? 꿈꿨다는 거야. 뭐 했는데? 했더니 옆집 토미하고 탁구를 쳤다는 거야. 탁구를 치니까 눈동자가 왔다 갔다 해. 그러니까 꿈속에서의 어떤 그런 상황이 신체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게 몸이라는 건 뭐죠? 이른바 말하면 육신, 식신 뭐죠? 어, 법신 있잖아요. 그럼 이, 이 식신이란 존재는 아, 이런 아소, 아치, 악연, 아만, 나라는 강렬한 신과 대상. 식이라는 건 허공에도 식이 많이 있거든. 귀신들이 다 식이야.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경우에 뭔가 잠을 자면서 꿈을 꾸다가 이게 아직 몸이 뭔가 아니요. 어, 자기 통제라거나 잠과 꿈에 대한 명백한 이 잠재의식, 무의식. 우리가 보면 프로이드 말 맞다나 정말 프로이드가 다 옳은 건 아니지만 떠 있는 건 십분의 일이고 봤다는 건 십분의 구가 있다잖아. 빙산. 그 어렸으니까 아직 뭔가 아니 몸이 완전히 몸이 몸의, 몸의 통제력이 이제 어른처럼 충분치 않고 하다 보면 잠자다 일어나서 밥을 먹고 움직이고 꿈의 상태랄까? 이른바 말로 혼의 상태랄까? 식의 상태랄까? 얘 그대로 몸을 움직여 버립니다. 몽유병 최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최면할 때 잠을 자놓고 움직이는 움직여 버려요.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꿈속에서 움직이는 몽유예요. 몽유. 문자 그대로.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이 몸을 타고 나와서 이렇게 살지만 몸에서 혼이 빠져나오다가 그 다음에 뭔가 점점 침착돼가면 이렇게 몸에 이렇게 어, 이제 일생 동안 이 몸을 가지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익숙한다면 이른바 말하는 꿈속의 상태에서도 이 몸이 뭔고 아니, 잠을 <clears throat> 잠을 자면 온전히 잠을 자면 되는데 잠자는 상태에서 뭐라? 이 몸이 어 그냥 움직여 버립니다. 그래서 일정한 이제 그 꿈속에서 몽유병자들이 무슨 여러 가지 불안한 무슨 뭐 범죄를 저지르거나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있지 않냐, 그런 위험성도 있긴 있지만 꿈을 악몽을 꿀 땐 그렇지 뭐겠죠. 근데 밤에 잠을 자다 꿈의 상태에서 뭔가 아니 움직이고 밥 먹고 그 상태, 그 전날 어떤 어떤 상태라거나 혹은 또 꿈속에서 누굴 만났다거나 그러면 그게 정말로 어 꿈속에서 누가 데려간다거나 실제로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몽유병이라는 것도 사실 어 작은 일은 아닌데 어렸을 때 대개하다가 나이가 들면 몽유병 증상이 잠잠합니다. 왜냐? 현실 세계를 너무 익숙하게 살다 보니까 너무 많은 것들을 접하다 보니까 이른바 말하면 대체로 아이들이 머리가 맑잖아요. 어렸을 때 영혼, 영혼이 맑으니까 영혼과 매치가 되니까 몸도 그렇게 막 움직이게 되고, 근데 살아가면서 정보의 양이 많아지면 현실 살기도 바쁘니까 영혼의 세계를 점점 이렇게 떨어지게 돼요. 근데 수행을 자꾸만 하다 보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유체이탈이라고 그래서 몸에서 빠져나온 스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몸에서 빠져나와서, 그러니까 그 끊임없이 수행을 하다 보면 백단일통이라고 백회열 단전을 다 열어가지고 수행을 계속 하다 보면 <clears throat> 자기가 마음대로 백회열을 통해서 몸이 빠져나오고 유체 너무 그러니까 숙달되지 않은 사람은 너무 멀리 빠져나가면 끊어지니까 죽지. 근데 수행을 하다 최선을 다해 살다가도 마지막에 이제 좌탈인망이라서 앉아서 죽는 스님들이 그런 겁니다. 자리에서 빠이빠이 몸에서 빠져나갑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온 그 자리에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태어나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땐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이 몽유병도 설명이 안 돼. 왜냐? 부처님 말씀 모르니까. 학자들이, 저도 굉장히 많은 질문을 받고 많은 그런 그, 어, 증상들 바라보면서 많이 생각합니다. 경전도 다 뒤져보고 설명을 못해요. 왜냐? 그들은 이른바 스님이라거나 무슨 불교 신자가 아니고 유식의 어떤 전문가도 아니니까. 우리 본질을 모르니까.